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12월 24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IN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김영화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화요일의 뉴스 리액터 김준일 평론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오늘 의상도 크리스마스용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 이거 트리예요, 트리. <laughs> 인간 트리.
저희 은근히 색깔이 빨간색, 초록색.
네, 초록색.
예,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인간 트리. <laughs>
<laughs> 네, 오늘도 함께해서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 키워드 들어가 볼까요?
한덕수 헌법재판관 임명 거부?
네, 한덕수 권한대행이 결국 그렇게 한다라는 보도가 있죠?
네, 한겨레 보도인데요. 헌법재판관 후보자 이 3명의 임명을 두고 현재 국회에서 절차가 진행 중인데 한덕수 권한대행이 수용 불가 입장을 굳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간 권성동 원내대표가 헌법재판관 임명은 이 국가원수의 지위에서 나오는 것이라서 권한대행으로서는 불가능하다 이런 주장을 해왔는데 요것과 맞닿아 있는 것으로도 보이는데요. 이 탄핵 심판과 관련해서 최대한 시간 끌기 전략이라는 비판이 나오는데 문제는 지난 19일에는 양국관리법과 같은 이 정책법안 6개에 대해서 권한대행으로서 어떤 거부권을 행사했다라는 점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한덕수 권한대행의 행보를 두고 비판이 나오는데요. 민주당은 오늘까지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을 공포하지 않으면 책임을 묻겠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국무회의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여야가 타협안을 갖고 협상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수사받는 쪽과 하는 쪽이 모두 공평하다고 수긍할 수 있을 법의 틀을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두 법안을 안건으로 상정하지 않았습니다. 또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결국 국회에 공을 떠넘겼다 이런 비판이 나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오늘 기자회견을 열어서요. 두 특검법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하면 제2요구권을 행사를 해서 정식으로 국회로 다시 보내면 될 일이라면서 그 판단을 미루기 위해 명백한 국민의 요구를 견해의 충돌이라고 왜곡하는 건 온당치 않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발언 직후에 민주당은 곧장 탄핵 절차에 들어갔는데요. 오늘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고 26일, 그러니까 그 성탄절 다음 날 본회의에 보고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한덕수 권한대행 왜 이런 행보를 한다고 보십니까?
뭐 여러 가지 썰들이 있어요. 일단은 그러니까 썰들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이게 맞다 아니다 이런 거를 좀 뭐 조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 썰들을 제가 말씀드릴 텐데 좀 신중하게 받아들였으면 좋겠고, 지금 민주당 쪽에서 나오는 얘기는 한덕수 차기 대권설이 있습니다.
예. 예. 아, 대통령에 도전한다고요?
예.
야.
그러니까 국힘하고 얘기가 좀 잘 돼 있다.
예.
용산에서 그렇게 그 한덕수를 조금 유혹하기 위해서 우리 쪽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지는 모르겠으나 민주당 쪽에서는 그런 것까지 지금 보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아, 대권 꿈까지 꾸고 저런 행보하는 게 아니냐라고 민주당 의심한다고요?
예, 그렇게 의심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지도부 권성동 원내대표 쪽하고도 지금 얘기가 잘 돼서 그쪽에 좀 기운 거 아니냐 요런 썰이 하나가 있고요.
오히려 그럼 탄핵해주는 게 thank you라고 하는 건가요? 각을 세우기에 야당과?
그러니까 어쨌든 시간을 지금 끌어주는 건데 이게 정확하게 어디까지나 신뢰할 만한 소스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또 하나는 그러면은 탄핵이 돼야지 차기 대권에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오히려 그러니까 최대한 2년 반 동안 끌고 그 다음에 한 게 지금 탄핵하면 어쨌든 그 야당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 최대한 시간을 끌어주는 걸로 약간 타협을 본 게 아니냐 뭐 이런 거를 민주당 쪽에서 의심하고 있는 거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어쨌든 지금 양쪽에서 협공을 받고 있으니 좀 나름 자기는 중립적인 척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다른 건 모르겠는데 지금 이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시간이 굉장히 필요한 거고, 그러니까 시간을 끌어서는 안 되는 거고, 또 헌법재판관 임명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기한이 없어요.
예. 야. 음. 음. 예. 그렇죠.
법적으로.
야, 그러면 진짜 무한정으로 이런 상황이 이어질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무한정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민주당은 지금 분위기가 민주당이 좀 성급하다라는 지금 뭐 분위기도 있지만은 비판도 있지만은 민주당에서는 지금 약간 판단을 쓴 것 같아요. 한덕수가 국힘에 붙었구나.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거부권을 6개 양곡관리법을 뭐 이거는 거부권 행사했잖아요. 그러면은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한 건데 그러면은 왜 내란 특 그러니까 왜 예를 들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가 없는 거냐.
음.
이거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깐요.
권성동 주장하고 똑같아요. 그럼 권성동이 계속 요구를 한 게 거부권은 행사하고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되고 뭐 이게 논리적으로 하나도 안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민주당에서는 좀 강하게 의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내 26일 날 탄핵안이 이제 보고가 된다고 해서 그게 바로 표결까지 갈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때까지 지켜보면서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24시간 이후 72시간 이내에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28, 29 뭐 이때 정도가 이제 표결이 될 테니까 또 31일 날 또 이제 본회의가 잡혀 있으니까 이때 또 임시국회 열어야 되고 아니 그러니까 또 잡아서 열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조금 복잡한 상황인데 최대한 압박을 하면서 상황을 보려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야당에서는 계속 국정의 불안정을 야당이 이제 초유하는 게 아니냐라는 식의 비판에 대해서 좀 부담을 가지는 것 같은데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국민들이 이렇게 압도적으로 바라고 있고 다른 거를 떠나서 지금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거부권 행사 아니면 무작정 시한 끌기 또 하나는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하는 거는 이거는 선 넘었다 조금 봐요.
예.
예, 개인적으로 선 넘었다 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영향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미 제가 보기엔 지금 자체가 무정부 상태예요. 사실은 뭐 지금 총리가 하는 게 있나요? 이거 빼놓고는 하는 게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미 무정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무정부 상태를 최대한 줄이는 게 애국이다. 제가 보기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유불리를 떠나서 이 탄핵 과정을 무한정 늘리려고 하는 거, 이거 영구 내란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아, 영구적인 내란을 시도하고 있다.
예. 조금만 이게 뭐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으면 안 되는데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은, 자 보십시오. 만약에 3명을 임명을 안 하면요 6명이에요.
예.
근데 6명이니까 4월 18일 퇴임하기 전에는요 정형식 1명만 돼도 윤석열이 복귀할 수 있어요.
아.
탄핵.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아니고 4월 18일이 넘어가면요 4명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예 헌재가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앞으로 2년 반 동안 윤석열은 탄핵 상태에 있고 한덕수가 2년 반 동안 권한대행을 해야 되는 수도 있어요.
한덕수가 권한대행인가요?
그냥 무조건 버티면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생각보다 제가 보기엔 심각한 문제예요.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가 모릅니다. 지금 이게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3명 헌법재판관에 3명을 임명 안 해야 된다라고 논리가 나오면은 국회가 추천한 것도 임명을 안 하는데 대통령이 행사해야 되는 것도 나는 행사할 수 없다라고 똑같은 논리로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4명만 남아요, 헌법재판. 그러면 헌법재판소를 완전히 무력화시키고 여당이 지금 한덕수랑 같이 지금 통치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탄핵이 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도 있지만은 탄핵이 거의 불가피해진 상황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예.
네, 두 번째 뉴스 키워드 넘어가 보죠.
사살 명시된 노상원 수첩.
네, 노상원 수첩도 굉장히 뜨거운 관심사이죠.
네, 어제 이 수첩에 북한의 무력 도발을 유도하는 듯한 내용과 그리고 정치인, 언론인, 그리고 판사 등을 수거 대상이라고 표시한 내용이 있었다라는 이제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어제 오후에 국회 행안위 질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민주당 윤건영 의원이 이 사살이라는 표현이 있었냐 이렇게 묻자 이 우종수 경찰청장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이 네, 부합합니다라고 답을 합니다. 이 정치인 체포 모의를 에 이어서 이 사살이라는 표현까지 나왔다라는 건데요. 민주당은 오늘 윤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을 외환죄로 고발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국민일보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이 수첩에 백령도 작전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수사당국이 앞서 나온 이 수거 대상을 체포 후에 배를 통해서 이 백령도에 보내는 과정에서 사살한다라는 취지의 내용일 것으로 현재 의심을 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 수거 대상으로 적시된 이름이 총 16명이고 이 중에는 이성윤 민주당 의원의 이름도 적혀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과 마찰을 빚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네, 앞으로 16명의 이름이 하나하나씩 나올 때마다 폭발력 있는 뉴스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네.
관련해서 수첩 내용에 대해서 기자들이 물었더니 노상원 씨가 말이 없었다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이제 김용현 전 장관의 비선으로서 이번 계엄을 기획한 것으로 또 지목되고 있는데요. 또 성추행으로 징역을 선고받고 불명예 전역을 한 뒤 점집을 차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상현 전 사령관이 이번 계엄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좀 더 들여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12월 1일과 3일 이 두 차례에 걸쳐서 전현직 군인들이 롯데리아에서 이 계엄을 모의했다라는 정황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두 모임에 모두 참석을 하고 또 이 모임을 주도한 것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런 가운데 또 경찰에 따르면 노 전 사령관이 비상계엄 이후에 합동수사본부 산하 이 수사 2단이라는 사조직을 두고 운영하려 했다라는 사실을 또 밝히기도 했는데요. 즉 계엄이 발령되면은 합동수사본부를 꾸려야 하는데 그것과 별도로 이 노 전 사령관이 배후에서 이렇게 직접 지휘하려는 목적으로 이 수사 2단을 구성했다라는 취지입니다. 경찰이 국방부로부터 이런 내용이 담긴 인사 발령 문건까지 확보를 했는데 여기에는 60여 명의 현직 군인이 포함돼 있었다라고 하고요. 또 이들의 첫 번째 임무가 바로 중앙선관위 서버를 확보하는 임무였습니다.
네, 12월 3일 계엄의 밤 김준일 평론가와 함께 방송했었는데요. 진짜 잡혀갈 뻔했다. 이런 보도 볼 때마다 참 소름이 다시금 돋는데 노상원 수첩 속 팩트는 어떻게 좀 판단하십니까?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노상원이 그냥 혼자 이렇게 머릿속에 있는 거를 써놓은 거예요.
예.
이렇게 끄적끄적끄적. 그래서 이거를 노상원만 안 가능성. 이거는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낮다고 보는데 어쨌든 밝혀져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는 맞고, 두 번째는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시를 해가지고 홍장원 1차장처럼 받아 적었을 가능성.
아.
요게 있는 거고, 저는 세 번째가 제일 유력한데 노상원이 이거를 기획을 해서 윤석열한테 가가지고 그게 홍장원이나 여인형한테 했을 가능성. 이게 왜 그러냐면요.
아, 전파가 됐다. 예.
자, 보십시오. 여기에 보면은 정치인, 언론인, 종교인, 판사 수거 대상이라고 얘기 나오잖아요. 이게 그 얘기했던 그 이 명단 쫙 불러준 그 사람들하고 일치해요. 왜 그러냐면은 정치인은 당연히 거기 다 있었고 우원식이라든지 이재명, 한동훈, 언론인은 이제 김어준이 있었던 거고, 그리고 종교인이 누구냐. 이게 무슨 뭐 정의구현 사제단이나 뭐 그랬는데 김민홍 교수가 목사예요.
아. 아, 예, 예.
목사 출신입니다.
이름이 지금 나온 바가 있죠.
판사는 이미 이재명 무죄 준 사람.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 명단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사살하라라는 얘기까지 지금 있었다라는 거는 뭐 김어준 씨도 얘기를 했고 그런 거잖아요. 그게 어디까지 구체적으로 나간지 모르겠으나 사살은 우선이 아니고 일단은 체포가 우선이었고 그 다음에 어떤 상황에 따라서 필요하면 사살까지도 이제 계획된 게 아닌가 그렇게 보니까 저는 이거를 노상원이 이거를 많이 기획을 했다라고 보면 노상원이 기획을 하고 윤석열한테 보고가 들어가고 그거가 이 사람들한테 구체적으로 명단 사람 이름까지 전파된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보는데 그거는 이제 수사기관이 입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은.
네.
그러니까 이거를 옆에서 보고 들은 사람들이 증언을 해주거나 결국 노상원이를 족쳐가지고 네가 이거 이렇게 하면 네가 내란 수괴야 라고 해가지고 결국은 이런 식으로 좀 더 얘기가 나오게 하는 그 방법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진실을 네, 그러니까 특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근데 계속 한덕수의 벽에 막혀 있다라는 걸 다시금 강조드립니다. 세 번째 뉴스 넘어가 보죠.
윤석열 비상계엄 하나로 탄핵되어 답답.
네, 어제 석동현 변호사가 전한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입니다.
네, 석 변호사는 비상계엄 하나로 그날의 그 뉴스 하나로 국회가 탄핵 심판을 소추했다라고 하면서 윤 대통령이 답답하다고 토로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12일 대국민 담화에서도 계엄은 통치행위고 따라서 사법심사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한 바 있는데 여전히 그 석 변호사를 통해서 같은 입장을 되풀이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공수처가 내일까지 소환 통보를 한 상황인데 윤 대통령 측은 이를 사실상 거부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 석 변호사의 말에 따르면 수사보다 탄핵 심판 절차가 우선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탄핵 심판 절차가 먼저 이뤄지고 대통령 신분을 상실한 상태에서 이 수사가 진행되었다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탄핵 심판 절차가 신속하게 진행이 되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거든요. 오늘 석동현 변호사가 또 추가로 입장을 밝혔는데 이 선거로 뽑힌 대통령의 탄핵 재판이 이렇게 졸속으로 될 수는 없다라고 하면서 이 헌법재판소 6인 체제로 과연 이 본격적인 심리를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러면서 문제를 삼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제동을 건 것처럼 시간 끌기 전략이 아니냐 이런 관측도 나오는데요. 석동현 변호사에 따르면은 또 성탄절 지난 26일 이후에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에서 정리된 입장을 낼 것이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입장은 도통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laughs>
그냥 찌질이의 또라이다. 그냥 뭐 이렇게 보여요. 이거를 그러니까 많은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고요. 원래 이런 인간 역대급으로 가장 찌질한 사람이라고 보는데 어쨌든 시간 지연 전략은 명확해 보여요. 먼저 이거 헌법재판관은 지금 앞서거니 뒤서거니 나왔어요. 요게 아까 한덕수 얘기랑 그러니까 지금 6인 체제로 할 수 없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 사실은 이게 이진숙 원래는 7인 이상이 되어야지 할 수 있는데 이진숙이 이게 가처분 신청을 내서 그거가 인용이 되면서 지금 6인 체제로도 할 수 있고 그게 다른 헌법재판에서도 인용이 된다라는 거니까 지금 보수 진영 내에서는 이진숙이 이거 취소하면은 그러면은 이거 다시 7인으로 되니까 이거 무한정 연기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예. 예. 아.
물론 이거는 이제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게 중론이긴 하지만 그런 주장이 나올 정도로 지금 시간 끌기 그래서 이게 6인 체제 안 되는데 한덕수는 3명 임명 안 할 거야 이런 얘기가 지금 막 나오고 있는 거고 수사는 이거는 뭐 계속 얘기하지만은 내란하고 외환을 제외하고는 형사상 소추를 안 받는데 내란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심지어 외환 혐의 추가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외환 혐의까지 이제 추가될 가능성이 있으니 이거는 지금 당장 수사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됐든 뭐 그게 유죄가 나올지 무죄가 나올지 우리가 봐야 되지만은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깨진 논리다. 말이 안 되는 논리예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수사받기 싫어요. 뭐 요거 하나 지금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방금 이성윤 의원이 기자회견을 좀 가졌다라고 하는데요. 관련해서 혹시 김영화 기자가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조금 전에 이제 아까 그 사살 관련해서 명단에 있었다라는 것과 관련해서 이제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이성윤 의원이 저는 버거보살 노상원이 누군지도 알지 못하는데도 아무런 사적 인연도 없는 노상원의 수첩에 제가 포함되어 있다면 이 내란수괴 윤석열이 노상원을 통해 살해 의도를 드러냈다고밖에 해석할 수 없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아, 네, 아까 김준일 평론가가 말했던 세 가지 가설 중에 첫 번째가 기각될 가능성이 이제 커 보이는 상황이네요.
예.
전혀 모른다. 내 이름 왜 있냐? 윤 대통령이 지시한 게 아니냐라는 의심입니다. 자, 네 번째 뉴스 키워드 넘어가 보죠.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권영세.
네, 권영세 의원이 국민의힘 새 지도부를 이끌게 되었다고요?
네, 국회에서 탄핵안이 가결된 지 열흘 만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와 함께 투톱 체제를 형성해서 탄핵 국면의 수습에 나선다는 취지인데요. 당내에서는 이제 권영세 의원 같은 경우는 비교적 계파색이 옅다 이런 평가가 나오기는 하지만은 윤석열 캠프 선대본부장부터 또 초대 통일부 장관을 지낸 친윤계로 뽑히는 인물입니다. 사실 탄핵안 가결 이후에 국민의힘 내부 분열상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요. 텔레그램 단체 대화방부터 해서 또 비공개 의원총회 녹취 이런 것들이 공개된 것을 두고 당내에서 탄핵 찬성파를 향해 색출 공세가 이어지자 조선일보도 오늘 사설에서 이 탄핵소추 반대한 국민의힘이 사과도 변화도 거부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쓴소리를 낼 정도였습니다. 새 비대위원장의 역할이 더 중요해지는 상황인데 오늘 권영세 의원은 기자들을 만나서 당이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쇄신을 이뤄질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당내 단합 쪽에 좀 더 무게를 둔 답을 냈습니다.
네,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뭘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 <laughs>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예.
굉장히 유명한 그 친윤 쪽의 이야기지 않았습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주로 액션은 권성동이 할 거고 플랜이나 이런 거는 권성동이 할 거고 권영세 의원은 그냥 특별히 나서지 않는 거 그런 조건으로 이게 지금 이 두 사람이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아, 모종의 물밑협의가 그런 식으로 있었다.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매우 하고 싶어서 막 당내 고문들 막 뭐 원로들한테 막 전화도 돌리고 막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 이제 국힘 쪽으로부터 들은 얘기인데, 근데 권성동 의원이 나경원 의원을 매우 껄끄러워해가지고 그건 그리고 그 2차 김옥균 프로젝트 한동훈 대표 끌어내리는 거 그때 비대위원장으로 권영세, 권성동 두 사람이 관심이 있다라는 얘기가 이미 여의도에서 많이 돌았고요.
예.
그러니까 이 두 분 쌍권 이 두 분은 사실은 그러니까 이 체제 현재 이 변화를 원하지 않는 분이에요. 그냥 당이 안정을 지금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안정을 하겠다라는 거는 지금 이 내란 비호 이거를 계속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지하겠다라는 건데 이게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 짧게 말씀드리면 사실은 내란 비호가 목적이 아니에요.
아, 이 상태를 유지하겠다. 예. 그럼 뭔가요?
궁극적으로는 오늘 권성동 원내대표도 그랬는데 소위 말해서 이제 적폐청산 얘기를 했거든요. 오늘 의원들 모아놓고 지금 이거는 이 명태균 게이트 그리고 건진법사 수사, 이거 수사를 최대한 지연시키겠다라는 거예요. 명태균 게이트에 굉장히 많은 국힘 의원들과 대선 주자들이 엮여 있고요. 건진법사 쪽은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명태균 게이트에 없는 국힘 윤핵관이나 중진들이 타겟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빠진 사람들이. 예.
당내 역학이 또 이 법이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근데 지금 탄핵이 돼버리면은 이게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검찰도 지금 눈치 보고 재고 있는데 바로 치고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 시간을 늦추기 위해서 사실은 이분들이 움직이는 거지 윤석열 내란을 뭐 이렇게 막 옹호한다기보다는 결과적으로 옹호를 하고 있지만은 목적은 그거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명태균 이야기 나왔으니까 짧게 마지막 아이템 다뤄볼까요?
명태균 황금폰 통화 공개.
네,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통화한 파일 검찰이 확보한 거죠?
네, 윤 대통령 취임식 하루 전날 2022년 5월 9일 나눈 통화 녹취인데요. 앞서 민주당이 공개했던 것과 또 다른 부분입니다. 명태균 씨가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을 읍소를 하자 윤 대통령이 알았다, 윤상현이한테 한 번 더 이야기할게, 공관위원장이니까 라고 말한 것으로 이제 검찰이 확보를 했는데요. 이 통화 녹취는 윤 대통령이 그동안 이제 해명을 해왔던 것과 좀 정면으로 배치된다라는 점에서 좀 주목이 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김건희 여사와 나눈 통화 녹음도 확보를 했는데 김건희 여사도 이 공천 문제에 대해서 권성동, 윤한홍이 반대를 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걱정 마라, 잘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네, 짧게 코멘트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친한계에 계신 분으로부터 얘가 들은 건데 건진 건은 아까 방금 얘기했듯이 명태균 게이트에서 수사 대상이 아닌 윤핵관 뭐 이런 사람들이 타겟이라는 거예요.
네. 예.
예, 누군지는 보니까 알겠네요.
네.
<laughs> 여기에서.
벌써부터 이름들이 이제 나오고 있죠.
<laughs> 예, 이게 검찰 쪽에서 지금 간해보고, 그러니까 건진법사 2018년 걸로 지금 압수수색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뜬금없잖아요, 사실은. 이게 이제 별건 수사로 나온 거잖아요. 코인 수사하다가.
음.
그래서 지금 건진법사의 폰을 확보해서 법사폰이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여기에 뭐가 있을 것인가.
음.
2018년에도 했는데 이분이 매우 명태균보다 사실은 훨씬 더 영향력이 과거에는 있었던 사람이에요.
음.
명태균이 급부상했지만 건진은 굉장히 오랫동안 굉장히 이 여권 내에서는 강력한, 그러니까 2018년에 윤석열을 모를 때도 심지어는 공천을 지금 주겠다고 돈을 받았다가 지금 뭐 본인 주장을 돌려줬다라는 거잖아요.
네.
이게 일이 안 풀리면은 마지막에 찾아가는 게 건진이었어요. 예, 사람들이 공천을 받기 위해서 그 정도로 옛날부터 영향력이 있는데 그럼 누구를 통해서 했겠느냐.
아. 예. 예.
당내 중진 의원들. 그때부터 중진 의원들. 그게 나중에는 윤핵관이 되죠.
예.
이름이 이제 그런 사람들인데 수사 대상에 당시에 명태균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수사 대상에 안 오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사람들이 타겟이 될 거다.
아.
그거를 막기 위해서 지금 그 모든 사람들이 지금 특히 윤핵관들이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국민의힘 진짜 다 망했다. 이렇게 지금 봐야 될 상황까지도 봐요.
망했어. 끝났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12월 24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박성태, 장성철 두 사람과 함께하는 여의도 박장대소로 돌아오겠습니다.